황룡사입니다. 신라 천년의 고찰이라고 하는 황룡사인데요. 제가 그동안 <clears throat> 늘 책으로만 접하던 황룡사를 오늘 모처럼 현장에서 보게 되었습니다. 현장을 보게 됐고 또 <clears throat> 유튜브를 애청하시는 분들께 이 모습을 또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천년의 고찰이라고 할 수 있는 할 만한 그런 여러 가지 유적들이 많이 보이네요. 자, 이건 뭘까요?
자, 스님들은 하루 한 끼를 먹기 위해서 한 끼를 먹을 만큼, 먹을 수 있는 그만한 노동을 해야만이 먹을 수 있도록, 밥을 먹을 수 있도록, 그 공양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이렇게 김장 배추가 아주 잘 연결을 가고 있네요. 지금 이제 벌써 포기마다 알이 제법 송글송글한데, 근데 이건 제주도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런 돌 하루방인데, 이게 어째서 황룡사에 와 있는지 자세한 걸 또 가면 또 무슨 설명이 있겠죠. 이것이 나무 두 개를 걸어 놓고 한 개를 뭐 내려놓으면 어떻게 하고 사람 있고 없고 하는 걸, 그런 걸 의미하는 건데,
유능실주 다냐다오 마나제 미사제 미다바라다리반다반다 아라바니바홈 바동바하바하 정봉간자제 보사유 이준주 나호모다야나 나무상가야 나무아라야
황룡사 정문 앞에 있는 국화, 들국화하고 코스모스를 보고 계십니다.
예, 참, 감로수네, 감로수. 나도 물을 한 모금 마시고 가겠습니다. 예, 감로수를 한 모금 마시겠습니다. 아, 이 탑은 뭐 별로 오래된 탑은 아닌데 그래도 참 탑이 참 아름답습니다. 여기는 부처님이신데 아마 관세음보살님이신 것 같아요. 근데 어떤 여기 앞에 가서 설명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도량 신라시대 AD 633년경에 처음 세워져서 황룡사 또는 황둔사라고 전해져 왔습니다. 조선시대 인조대왕 때의 불국사의 담화스님이 임진왜란 때 소실된 절을 중창하였는데 그 이후 다시 불타 없어지고 지금은 폐탑과 초석으로 그 규모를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전에 오는 이야기에 의하면 골짜기에는 99암자가 있었는데 물이 좋고 산세가 뛰어나서 많은 고성을 배출하였다고 합니다. 걸이 많은 곳이라고 하여 경주시 황룡동 절골로 근래까지 불려져 왔습니다. 지금 도량 내의 폐탑 유적과 금랑토 등은 자연을 거슬리지 않는 특이한 형태의 가람 배치로 황룡사는 웅장한 규모를 자랑하는 큰 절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986년 이곳에 온 종문 스님이 현 위치에 민간 사옥을 구입하여 폐탑과 많은 유적을 도량에 두고 불상을 모셔 비로자나불, 석가모니불, 약사여래불의 도량으로 이루어지어 정진 수도 중입니다. <clears throat> 미간호상 백녀설이라 두상시 청사산 불호 왕교계 동방세계 백명만월.
참 과연 절경입니다. 그 신라인들의 어떤 그 불심이 이렇게 보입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이건 세존의 탄생에서부터 탄생을 그림으로 그려놓은 거네요. 세존은 석가모니 불이죠. 부처님을 말씀하는 겁니다. 예, 황룡사의 옛 모습은 찾아볼 수 없고 그저 흔적만 약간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황룡사에 대한 어떤 흔적만. 그러니까 신라라는 국호를 만들고 또 원효라는 그 불자가 있음을 해서 이 그 원효와 의상대사 같은 이런 분들이 계심으로 해서 이런 그 황룡사라는 절도 지어진 것 같은데요.
이런 그 여러 가지 그 과정도 뭐 한국사, 이야기 한국사 같은 또 뭐 신라 그 아니면 뭐 원효대사 열전이라든가 뭐 이런 책을 보면은 이 황룡사에 대한 이야기가 아주 그 구구절절이 다 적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지금 돌하루방은 분명히 제주도 돌하루방인데 이게 어째서 경주 황룡사까지 왔는지 그게 또 좀 궁금하네요. 정말 참 신라의 그 과거를 제가 한눈으로 보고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한 설명이 이런 절에 와서도 자세하게 설명이 좀 돼 있으면은 책을 보고 느끼는 그런 내용들을 여기서 다시금 풀어볼 수 있는 그런 계기도 될 텐데 그런 설명들이 없어요. 그런 설명들이 없어서 좀 아쉽네요. 아쉬운데 어쨌든 아쉬운 대로 현장을 봤습니다. 네, 황룡사에서 황룡사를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